주간의 시그니처 코너 스위치 랜덤 컬러 댄스 스컬 댄스! 저는 개인적으로 역대 게스트 중 가장 기대되는 팀입니다. 원조 칼군무 돌의 쾌감 넘치는 발소리, SkrrDANCE 한번 들을 수 있을까요?
뭐 분량 안 나와도 되나요?
근데 걱정 좀 하셔야 되긴 할 거예요.
와우. 지금까지 제일 빨리 한 팀이 스테이시걸 is Going Down이 3라운드 1차 시도.
3라운드 1차 시도?
네.
아, 아니 이게 안 되나?
아, 근데 왜 안 되시나?
그러니까 1차는 좀 가볍게 그냥 연습하고
아니, 2차 1라운드에 바로 성공할 거네요.
바로.
네. 그러면 룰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램플 댄에 컬러 룰이 추가가 되었고요. 멤버별로 정해진 색깔이 있을 겁니다. 흰 배경에서는 단체로 춤을 추다가 노래 도중에 LED에 특정 컬러가 나오면 그 컬러에 해당하는 멤버만 춤을 추시면 됩니다. 과연 15주년 위엄을 뽐내며 스컬댄 기간까지 잡을 수 있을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틴탑의 스컬댄 1차 시도 준비되셨나요?
네! 네, 준비됐습니다.
1차 시도 음악 주세요.
다 같이.
장난 아니에요.
아, 나의 동무대!
아, 쉬운데?
와, 너무 쉽다. 뭐야?
제발
아, 이거 너무 쉬운데?
이거 근데 재밌다. 이러면 안 되는데?
Give me a call, give me a all. 설레게 해 너의 모든 건. 달콤한 이 기분은 cherry pie pie. 심장을 파고들어 blowing my mind. 머릿속엔 온통 너라는 상상. I'm looking for the answer. 색다른 이 느낌은 cherry pie pie. 나를 덮은 어둠은 이제 bye bye. 숨을 들이켜 너를 가득 담아. I'm looking for the answer. Drop your cherry pie pie. 미치겠네 너 때문에 나 좋을 것 같아.
좋다, 좋아!
나다!
그렇지!
뭐야, 이거 뭔데? 뭐야, 이거 뭔데?
아, 너무 힘들어.
널 좋아했기에 난 박수를 친다. 넌 나간 사람처럼 웃고 박수를 친다. 사랑했기에 모든 걸 다 사랑했기에 모든 걸 다 줬기에 오늘도 난 기뻐 뛰며 박수를 친다.
두 번.
나 아니구나.
맞아.
이러다 잠시 또 난
아, 잠깐 타임. 아, 잠깐 타임.
아, 다 왔는데.
왜? 우리 잘하지 않았어?
야, 나 진짜 조마조마했잖아. 와.
제가 딱 봤어요. 느꼈어요. 저희가 틀릴 때까지 안 해.
그리고 그게 틀릴 때까지 하는 거죠.
아, 틀릴 때까지 음악이 준비되어 있구나.
이게 아, 제가 일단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정해진 게 없어. 우리가 틀려야
아, 잠시만요.
아, 그러니까 어디서 끝나는 거였어요?
이번엔 이거
아, 잠시만. 최초 저희 오픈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있는데 여기까지 나왔어요. 이게 끝이에요.
아, 다 왔는데. 다 왔다.
거짓말 안 해요.
근데 방금 왜 틀렸어요, 마지막은?
누구 때문에 틀린 거예요?
어떤 한 분이 조금 계속 틀리셔가지고 연속 두 번.
연속 두 번이나요?
네.
아, 씨, 그런 멍청이가 있나.
진짜 멍청하다.
네. 2라운드는 살짝 하면 그냥 바로.
네, 바로 가차 없이.
부르겠습니다. 네.
네.
자, 2라운드 1차 시도 음악
주세요.
아, 색깔도 똑같이 나오네. 아, 색깔도 똑같이 나오네.
아, 이거 안 보여?
어?
안 보여, 색깔?
휙휙. 괜찮으세요?
아니요.
아, 네네네.
열심히 해볼게요.
아, 이게 원래 저희 같았으면은 이미 발차기가 나갔었어야 되는데.
네.
지금 여기가 근질근질거려요.
네, 지금 방송 발차기를 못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살짝 조심해.
네.
자, 한번 2라운드 2차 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어디일까 이거? 1절, 1절이. 1절이.
야, 이거 못해, 이거 못해. 야, 이거 못해, 이거 못해. 이거 못하잖아. 못하잖아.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이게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는 좀. 아니, 이거 그냥으로도
아, 노력이라 조금 해주셨으면 저는 넘어가려 했는데 너무 빨라서 포기하려는 그런 attitude가. 저희가 또, 왜냐면 또 15년 차와 3년 차 뭐 다르게 평가할 수 없거든요. 저희 기준점이 같아요, 항상.
오케이. 아니, 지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으니까.
자, 봐봐.
여기서 끝내자.
동선은 우리가 만드는 게 동선이야.
그렇지.
자, 2라운드 마지막 시도입니다.
네.
음악 주세요.
여기 알잖아.
색깔도 똑같이 나와, 보니까.
색깔 똑같아.
봐봐, 색깔 똑같이 나오잖아. 자, 여기 다 하고.
여기서 멈춰야 돼, 이제.
그렇지, 나였어. 어.
야.
자, 여기서 자.
장난 아니에요.
여기 두 배속 나오잖아.
오케이.
자, 여기서.
자, 집중해야 돼, 이제.
집중해야 돼.
좋아, 좋아.
좋아.
야, 너무 빠르다. 오.
자, 끝나가요, 끝나가요.
마지막이야.
아, 다쳤어? 괜찮아? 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 왜 다쳤는데 왜 그러세요?
아, 이게 서 있는데 삐끗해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 지금.
발을 뼈가지고 방금.
아, 근데 그건 병원에도 말씀하셔야 되지.
네.
아, 다 왔는데 이거.
야, 뭐야 이게 뭐였는데?
근데 진짜 다 왔는데.
진짜.
아, 근데 뭐 있어요?
아, 보여드릴게요. 아, 보여드릴게요.
아, 거짓말 아니죠?
체리파이하고 박수 끝. 아, 진짜 끝났잖아요.
와, 박수면 끝났는데.
아니, 왜 움직인 거야?
분명 하얀 불이었는데 내 눈에.
진짜 딴 색깔이었어요.
아, 다른 색깔이었어요.
네.
3라운드에 바뀌어요, 노래가?
네.
아, 큰일 났다.
또 선배님이고 맞췄으면 하는 마음에 첫 곡 알려드릴게요. 저 멋있게 시작했으면 좋겠어서.
알겠습니다.
체리파이.
체리파이.
근데 어느 부분 나오는데요?
네? 아, 그거까지. 아니,
그걸 제대로 알려주셔야 저희가 멋있게 자리를 잡고 하는데.
선배님.
에이, 그거까지 좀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네.
네.
자, 3라운드 1차 시도 음악 주세요.
후렴구
어둠만이 익숙한 널 때.
이거 맞아요? 그냥 멈춘 것 같은데?
글 쏟고 있는 건가요?
어? 야, 이따 2차 시도 보자.
이건 근데 이거 봐주셔야죠.
아니 이거는
이거 음악 방송 생각하고 갑자기 이렇게 뛰어들어오는 사람이 어딨어요. 그냥 멈춰 계셔야죠.
야 그래 너 이거 너무
아니 좀 티가 안 나게 오시던가. 아니 아까도 여기서 그냥 막 뛰어다니시고. 아니 뭐
울려고 하는데요 얘?
그리고 우리 체리파이 천지영 거 안무 뭔데? 그게 왜? 아니.
그리고 솔직히 저 소신말 체리파이 프리스타일로 하셨잖아요.
어둠만이 익숙한 널 때.
아, 아까까지 진짜 무서웠거든요. 딱 이 느낌이 15년차 느낌이에요, 원래.
네.
진짜 너무 웃겨. 근데 여기 우리 가만히 있는 거 맞지?
아 이거 있잖아.
아니 조용히 해. 진짜 너무 웃겨. 근데 여기 우리 가만히 있는 거 맞지?
아 이거 있잖아.
아니 조용히 해. 여기서부터 들어가. 여기서부터 그냥 여기서부터.
3라운드 2차 시도 음악 주세요.
어둠만이 익숙한 널 때 날선 감각 차가운 내 breathe 땅과 하늘 경계도 없이 난 또 없이 향해 나아가.
아니 아까
아 이게 안 보여. 아 이게 안 보여. 우리 안 보여.
아 잠깐만 선배님.
우리 안 보라고.
오케이.
아니 안무 영상 가져와봐. 아 진짜 진짜.
이번에 제가 멈춘 거 땡 안 하고 그냥 그대로 다시 할게요.
네.
근데 방금 한 거랑 똑같이 하셔야 돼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오케이.
아니, 똑같이 돼요. 이게 원래 안무여가지고.
기회 한 번 더 주시는 거죠 그러면?
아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만 추고 싶다.
그대로 3라운드 2차 시도입니다. 음악 주세요.
어둠만이
열심히 하자.
날선 감각 날선 감각 차가운
아니, 에이, 진짜. 아, 왜 자꾸, 왜 갈 길 왜 자꾸 가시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야 이것만 지금 세 번 했어.
그러니까 저 알겠는데 자꾸 그 어디 가세요 왜?
아니 진짜 그게 아니고요. 분명히 멈췄어요. 멈췄는데?
뭐예요 그러면?
솔직히 몰래 카메라 하시는 거죠?
아 근데 제가 보니까 차가 보통 달리다 브레이크를 밟으면 살짝 앞으로 밀립니다.
네.
네네.
근데 그런 게 없이 급제동을 원하시니까 아, 살짝 밀렸다 이렇게.
밀렸다? 오케이, 밀렸다 받아들이고 다시 3라운드 2차 시도 괜찮으세요?
아 너무 좋아요.
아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 좋은 거 맞지?
아, 좋은 거죠.
3라운드 2차 했는데 딱 끝내자고 우리.
아니, 자, 3라운드 2차 시도 음악 주세요.
체리파이 지옥이다.
아, 이거 이 안무 되게 많이 봤는데?
아, 웃기게 없음.
급제동 좋은데요? 아니, 아까랑 다르잖아요, 이거.
멈춰 있으라고! 멈춰 있으라고! 움직이지 마.
정확해요, 정확해요. 이거요.
이때는 움직여도 되잖아요.
오.
자, 성공하자.
다 왔어. 자, 끝나가요, 끝나가요.
1절 3. 형, 왜 해? 형, 왜 해?
아니 뭐해?
뭐해?
체력 괜찮으시겠어요? 이제 3라운드 3차 시도 마지막.
아, 그만할게요.
근데 정말 죄송한데 기회 달라고 한 건
그만할게요.
아, 근데 기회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본인들이신데.
네, 저희는 뭐 한두 번 주기로 원했는데.
아니 근데 중도 하차하는 팀은 없죠.
없어요.
아, 그러면 이렇게 해요.
아, 그러면 이렇게.
한 곡만 빼주세요.
에이, 진짜. 아, 오케이. 이렇게 할게요. 체리파이 어차피 보여드릴 거 없잖아요, 지금. 그냥 그때 쉬세요.
아, 오케이.
네.
오케이, 콜.
약간 listening time.
아, listening time.
MC 훌륭한 MC다.
3라운드 마지막인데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첫 번째 곡은 쉬신답니다.
네, 쉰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자, 3라운드 마지막 시도. 나 음악 주세요.
주세요.
네, 저희 저스트 틴탑. 네, 체리파이. 체리파이 많이 들어주시고요.
몸이
아, 이거 너무 세뇌교육 아니에요?
네, 여러분 여기 안무가 없는 게 아니라 제가 댄서분들과 함께 멋있는 춤을 추니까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자, 이제부터 추겠습니다.
가자!
가자!
자, 박수!
자, 여기까지는 익숙해, 그치?
오.
아, 진짜.
자, 여기서. 자,
진짜 웃겨.
여기는 잘해, 우리.
그래, 여기까지 괜찮아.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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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자, 여기서. 자, 자, 천천히 하고, 자, 오케이. 자, 여기서 둘, 셋, 넷.
오.
같이. 땅을 보면 되네.
자, 마지막이에요.
1절로 가자, 1절로.
1절로 가.
보여줘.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성공!
정말 축하드리고요. 동하나 최초로 성공 그냥 드릴게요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아,
성공했다!
성공하고 싶으시면 15주년 돼서 나오시면 됩니다.